기후변화를 넘어 기후위기 시대를 접어든 현재, 미국, 영국, 캐나다 같은 유럽 북미 선진국과 세계자연기금 관계자들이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대한민국 전남 완도로 사람들을 파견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한국 완도에 어떤 특별함이 있길래 선진국들이 앞다퉈 방문하는 것일까요? 고래가 새끼를 낳으면 미역을 뜯어먹어 산후의 상처를 낫게 하는 것을 보고 고구려인들은 산모에게 미역을 먹인다. 당나라 유서 초학기에 기록된 고구려인들의 풍습, 그리고 그 풍습을 현재까지 간직하고 있는 대한민국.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미역, 다시마, 김, 파래 등 해조류를 먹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맛있으니까요. 그런데 한국, 일본을 제외하면 대부분의 나라들은 해조류를 잘 먹지 않는다고 합니다. 특히 한국의 경우 김, 다시마를 주로 소비하는 일본보다 파래, 톳, 꼬시래기, 매생이 등과 같이 더 다양한 종류의 해조류를 먹고 소비량도 엄청나게 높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해조류를 먹는 거와 기후변화가 무슨 상관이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해조류는 산림자원보다 탄소 흡수 속도가 무려 오십 배나 빠르다고 합니다. 거기다 산림자원의 경우 나무를 심고 숲으로 키우는데 많은 시간이 들고 비용도 많이 필요한 데다 화재라도 발생하면 또다시 막대한 탄소가 배출되는 위험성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해조류의 경우 따로 담수 처리 시설이 필요하거나 비료가 필요치 않기 때문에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 적다는 점과 성장 환경에 따라 하루에 일 미터씩 자랄 수 있는 성장력과 산림자원보다 훨씬 우수한 탄소 포집 능력 때문에 현재 기후위기를 막을 최고의 무기로 과학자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전세계 바다의 구 퍼센트를 미역 재배에 사용한다면 매년 우리가 배출하는 온실가스의 양을 그대로 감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럽과 북미에서는 해조류 양식과 해조류를 이용한 바이오에너지, 의약품 개발, 친환경 신소재 개발, 가축 사료 등으로 활용할 수 있는 기술을 연구하고 개발하는 데 힘을 쏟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활용을 한다고 해도 온전히 생산량을 소비할 수 없다는 문제점이 지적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찾은 해결책이 바로 대한민국 완도였습니다. 완도군은 지난해 다시마 사만 팔천육백팔십칠 톤을 생산해 전국 생산량 칠십일 퍼센트, 매생이는 이천삼백칠십칠 톤을 생산해서 전국 육십구 퍼센트, 미역은 이십팔만 이백구십 톤으로 전국 사십 퍼센트를 생산. 톳과 김 역시 국내 해조류 생산지로 꼽힐 만큼 한국 최대 해조류 생산지로 꼽히는 곳입니다. 또한 대한민국 전체 해조류 생산량은 세계 삼 위에 오를 만큼 엄청나게 해조류를 양식하지만 이 물량의 대부분을 국내에서 음식으로 소비해버립니다. 그것도 매년 말이죠. 그래서 전세계 과학자, 어업인, 기업가, 환경기관들이 매년 완도로 견학을 오거나 파견해서 조사를 해간다고 하는데요. 올해도 역시 미국, 캐나다, 영국 등 다수의 국가들과 세계자연기금 관계자들이 완도를 찾았다고 합니다. 미국 알래스카에서 다시마를 생산하는 니콜라스 망기니 씨의 경우 미역뿐만 아니라 한국에서 김, 꼬시래기, 톳, 파래 등 다양한 해조류를 양식한다는 사실과 양식 현장을 경험하고 해조류를 이용한 다양한 한국 요리들을 직접 맛보고는 연신 완도풀을 외치며 어린아이처럼 놀라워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주로 사용하는 해조류 양식 어구와 양식 순기 등에 많은 관심을 보이며 제일 적극적으로 체험을 즐겼다고 합니다. 또한 같이 온 데커씨는 완도군의 양식 기술과 가공품 생산 방식을 알래스카에 접목하고 싶다며 파트너십을 맺자고 제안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한국의 양식 기술과 해조류 가공 능력 및 노하우, 거기다 유통 시스템까지 미국에 가져가고 싶은 것이었겠죠. 물론 같이 온 세계자연기금 관계자인 몰리 굽타시 또한 한국의 해조류 양식장을 보고서는 양식 과정에서 담수나 비료가 필요치 않고 대기의 온실가스를 흡수한다는 점, 다시마와 알긴산이 몸속 중금속을 흡착해 배출한다는 점에 엄지척을 하며 해조류의 우수성을 인정하고 해조류가 세계인이 즐기는 미래의 먹거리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매년 육십억 달러 규모에 달하는 대규모 사업입니다. 게다가 미역 농장으로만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생선, 갑각류까지 동시에 할 수 있는 영속농업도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고품질의 해양 단백질을 백억 명 인구 모두에게 충분히 공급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세계 각지에서 해조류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면서 해조류 시장 역시 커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시장 연구기관이 퓨처마켓 인사이트에서 발표한 해조류 시장 전망 연구 보고서에 의하면 이천십육 년 사십 점 칠억 달러 규모였던 해조류 시장이 이천이십이 년 칠십일억 달러 규모로 성장했고 이천삼십삼 년경에는 백구십육 점 육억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이 보고서에서 김과 파래 등을 이용한 다양한 해조류를 다루는 한국이 가장 많은 혜택을 볼 것이라 예상하는데요. 대한민국이 해조류 종주국으로 성장할 수 있게 많은 응원과 관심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